가상의 그리스도. 하나님의 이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것이 수천 년 전부터 여러 선지자들에 의해 예언되었다는 것은 의미심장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인류 구원이 역사를 진행하시는 하나님의 가장 중요한 과제임을 알게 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세상과의 화해를 위해 엄청난 고통을 감내하는 메시아 예수. 이 땅에 가득한 죄와 죽음을 몰아내고 영원한 생명을 심기 위해 버림받으신 예수 그리스도. 사람은 그 누구도 죄의 문제를 어찌할 수 없었습니다. 사람은 아무도 죄와 죽음의 저주와 절망으로부터 헤어나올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람의 모든 죄를 혼자 짊어지셨습니다. 오직 그분 홀로 우리 대신 저주를 받으셨고 대신 죽어 주셨습니다. 그분을 주님으로 영접하기만 하면 누구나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게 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그분이 나의 아버지가 되는 것, 이보다 놀라운 것은 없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우리의 소망이요 능력입니다. 성령께서 이를 각자에게 보증해 주십니다. 아멘.